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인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조형원리의 세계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몇 가지 사진을 함께 감상해 볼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무엇이 우리 주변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조형원리란 무엇인지, 조형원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우리 주변에서 조형원리를 찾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조형원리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규칙입니다. 그렇다면 조형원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읽어볼 테니 단어를 보고 그 의미를 짐작해 보세요. 대칭, 강조, 점증 또는 점의, 동세, 반복, 통일, 율동, 비례, 균형, 변화. 네, 단어를 듣고 그 의미가 짐작이 가나요? 그러면 직접 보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칭입니다. 반으로 접었을 때 좌우나 상하의 형태가 같은 것입니다. 나비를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 좌우가 정확히 일치하지요. 대칭은 우리로 하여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강조입니다. 강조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듯이 어떤 부분을 특별히 두드러지게 나타낸 것입니다. 같은 귤 중에 유난히 진한 주황색 귤이 눈에 확 띄지요. 강조는 단조로움의 변화를 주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세 번째는 점증 또는 점의입니다. 모양이나 크기, 밝기 등이 차츰 변하는 것인데 이 야자수 나뭇잎을 보면 밖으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달팽이 껍질도 점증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는 동세입니다. 동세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느낌을 말하는데요. 물방울이 튀어오르는 모습에서 우리는 움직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반복입니다. 같은 선이나 모양이 일정하게 되풀이되는 것을 뜻하는데 반복은 정갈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여섯 번째로는 통일입니다. 점, 선, 면, 형태, 색, 질감 등을 서로 같게 하는 것인데요. 똑같은 크기의 유리창, 층을 나누는 직선, 같은 층을 이루는 같은 색의 유리창이 통일감을 줍니다. 일곱 번째는 비례입니다. 상대적인 크기 관계에서 느껴지는 균형감인데요. 이 러시아 인형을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인형의 비율은 그대로인데 크기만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란히 세워진 인형에서 비례감이 느껴지나요? 여덟 번째는 변화입니다. 반복된 것에 새로운 느낌이 들어와 생동감을 주는 것인데요. 똑같은 크기의 벽돌을 쌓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돌을 차곡차곡 쌓아 올린 것에서 딱딱함을 벗어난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균형입니다. 모든 힘이 고르게 퍼져 있어서 안정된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건물이 균형 잡혀 있어 안정감이 느껴지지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 율동입니다. 영어로는 리듬이라고도 하는데요. 비슷한 것이 반복되어 움직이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심장 박동을 나타내는 선에서 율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알아본 조형 원리를 바탕으로 우리 주변에서 조형 원리를 스스로 찾아보고 친구들과 공유해 봅시다. 과제는 총 두 가지입니다. 학급 홈페이지에 예시와 같이 올려주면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과제 일. 집안에서 찾을 수 있는 조형 원리를 찾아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면 책장에 책들이 가지런히 꽂혀 있고 선반에 컵들이 모여 있는 것에서 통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만약 다 같은 컵 사이에 다른 색과 크기의 컵이 끼어 있다면 강조, 다양한 컵들이 나란히 놓여 있다면 변화로도 볼 수 있겠지요. 사진을 찍어 올려줄 수 있는 친구들은 사진도 함께 올려주면 좋겠습니다. 과제 이. 자신이 좋아하는 유명한 그림 속에 있는 조형 원리를 찾아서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 구스타프 클림트의 생명의 나무라는 작품에서는 변화, 균형, 통일의 원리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요.
그림을 한번 찾아보면 어, 삼각형 모양의 도형의 색감이 조금씩 다른 것은 변화, 또 비슷한 모양이 그림 전체적으로 적절히 배치되어 있는 것은 균형, 배경색이 노란빛으로 통일되어 있어서 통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 주변에 쉽게 지나칠 수 있었던 것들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눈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